안녕하세요. 전라북도 농업기술원 김현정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감귤의 일반적인 현황, 기본 생리 및 만감류 재배 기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감귤 일반적인 현황입니다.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과일이 바로 감귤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감귤은 과일류 중 1인당 소비량이 1위인 겨울철 대표 과일입니다. 아래표 농림축산식품부 과일 소비량 주요 통계를 보시면 꾸준히 1인당 소비량 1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19년도에는 1인당 12.1kg으로 소비량으로 사과, 배, 복숭아 등 6대 과수 중에 단연 1위입니다. 그럼 감귤의 종류는 얼마나 될까요? 감귤은 세계 여러 지역으로 전파되면서 다양하게 분화된 오렌지와 밀감류 등 서로 간의 교잡을 통해 또 다른 품종을 탄생시켰습니다. 감귤은 세계적으로 100여 개의 나라에서 2천여 종이 재배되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국내에선 400여 종이 있으며 그중 40여 종 품종이 주로 재배되고 있습니다. 아래 감귤 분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감귤류는 크게 오렌지, 밀감류, 문단류 등으로 구분됩니다. 우리나라 온주 밀감은 겨울철에 흔히 먹는 밀감류 중에 대표적 품종인데요. 껍질을 쉽게 벗길 수 있어서 생과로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오렌지와 밀감이 만나 탕골류를 탄생시켰으며 밀감류와 문단류가 만나서 탄젤로류를 탄생되었습니다. 탕골류에는 세토카, 청견, 이해감 등의 품종이 속하며 탄젤로류에는 세미놀, 미네올라 등 품종이 속해져 있습니다. 감귤류 중 육지에서 주로 재배되는 만감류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만감류는 어떤 품종일까요? 만감 한자 뜻을 보면 늦을만, 귤감으로 늦은 귤이란 뜻으로 수확 시기가 늦은 감귤류 또는 완전히 익도록 오래 두었다 늦게 수확한다 하여 만감이라고 불립니다. 온주밀감과 쉽게 구분하기 위하여 온주밀감보다 껍질이 두껍거나 이듬해 성숙되는 앞서 설명드린 감귤나무 품종과 오렌지 품종을 교배시킨 탕골, 탄젤로 등의 감귤을 통틀어 칭하고 있습니다. 만감류에는 일본에서 육종된 품종인 레드향, 천혜향, 한라봉 등과 국내에서 육종 품종인 미니향, 윈터프린스 등의 품종이 있습니다. 만감류 재배 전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아래 표는 농업관측본부에서 2021년 감귤류 재배 면적 전망을 예측하였는데요. 온주밀감은 시설하우스 작형 전환, 가격 하락 등으로 작년 대비 1% 감소 전망이지만 표에 보시는 바와 같이 만감류는 작년 4,058헥타르에서 2021년에는 4,083헥타르로 1% 증가 전망하였습니다.
이는 노지 온주에 비해 상대적으로 소득 수준이 높은 만감류로 품종 갱신이 증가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또한 향후 온난화가 가속됨에 따라 아열대 기후의 경계가 점진적으로 북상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열대 기후란 열대와 온대 중간 정도의 기후를 말하는데요. 아열대 기후에 관한 트레와다의 정의를 보면 월 평균 기온이 섭씨 10도 이상인 달이 한 해 8개월 이상이고 가장 추운 달 평균 기온이 18도씨 이하인 기후를 말합니다. 트레와다 정의를 적용하면 현재 제주도와 남해안 일부 지역에 해당합니다. 아래 표는 RCP 8.5 시나리오에 따른 아열대 전망을 나타낸 것인데요. 21세기 후반기에는 강원도 산간을 제외한 남한 대부분의 지역이 아열대 기후로 변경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앞서 아열대 기후로 변경될 것으로 전망됨에 따라 우리나라가 남해안 지역부터 점차 아열대 기후에 접어들면서 기후변화에 민감한 감귤 재배 지도가 다시 그려지고 있습니다. 감귤의 총 재배 가능지는 지속적으로 증가될 전망이며 남해안 일대로 재배 한계선 상승할 뿐만 아니라 강원도 지역에도 감귤이 재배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감귤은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따뜻한 제주에서 많이 재배되고 있습니다. 제주 특산물이라고 여겨지던 감귤이 앞서 말씀드렸듯이 기후온난화로 인해 재배 지역이 점차 북상하면서 2013년 이후로 전국으로 확대되어 19년 내륙지역 만감 재배 면적 표에 보시는 바와 같이 180헥타르에 이르고 있습니다. 2019년 7월 기준 전라북도 재배 면적은 약 29헥타르로 전남에 이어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만감류는 시설 재배가 필요하지만 무과온 재배도 가능하여 하우스 온주 밀감에 비하여 유류비 소모가 적은 특징이 있습니다. 만감류 재배는 비교적 다른 작물에 비해 노동력이 절반밖에 들지 않으며 무가온 재배가 가능함에 따라 신소득 작목으로 적합하여 전북 지역에서도 만감류 재배 면적은 계속 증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은 도내 지역별 재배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작년 전라북도 만감류 광역 공선회 워크숍 농가분 설문조사한 자료인데요. 완주군 쪽에는 한라봉 품종이, 정읍 지역에는 홍혜향 품종이 주로 재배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내 각 지역 한라봉, 홍혜향, 천년향 등 만감류 재배가 꾸준히 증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참고로 2016년에 만들어진 전북 만감 연구회가 있어 그 연구를 통해서 현장 견학이나 공동 판매를 통해 경쟁력을 현재 키우고 있습니다.
저희 도농업기술원에서 올 초 홍해향, 한라봉, 천년향을 대상으로 가락동 농산물 도매시장 경매인, 중도소매인, 수도권 소비자에 대해 시장 테스트를 하였는데요. 결과는 호평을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참고로 한라봉을 제외한 레드향과 천혜향 경우 제주 고유 브랜드명으로 사용할 수 없게 되면서 전라북도 내에서 천혜향은 천년향으로, 레드향은 홍해향이란 이름을 공모를 통해서 붙여졌습니다. 이렇게 세 품종 중 특히 홍해향 같은 경우는 모양, 색택, 과즙, 식감을 비롯해 만감류에서 가장 중요한 당도 및 산도의 비율이 매우 높고 껍질을 벗기기도 용이하다는 최고의 품질 평가의 결과가 나왔으며, 반면 한라봉은 시중 판매 제품과 비슷하지만 산도가 높았으며 천년향 같은 경우는 시중 판매 제품보다 씨앗이 좀 다소 많아서 먹기가 불편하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향후 기술적인 문제는 재배 농가와 저희 연구진들과 협력하여 문제를 함께 해결하도록 노력해야 할 것으로 봅니다. 지금까지 감귤 기본적인 현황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